음악과 오디오를 즐기는 가이드 샘튜브 오승영입니다. 참 많이 기다렸던 제품이죠. 코드의 수지, 드디어 이 제품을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코드 수지 리뷰 날짜가 잡혔던 게 올 이월 달이었어요. 근데 여하튼 뭐 이 기회를 빌어서 잠깐 알려드리면, 뭐 인증부터 이 제품 수급을 해서 이 국내로 들여와서 출시하는 이 과정이 그렇게 간단하지는 않습니다. 여하튼 이 코드 수지는 코드의 휴고 라인업, 아마 지금 가장 핫한 라인업이라고도 할 수 있죠. 콤팩트 시리즈지만 제품군도 가장 많고, 그 휴고 라인업의 새로운 프리 파워 세트로 구성이 되는 그런 새로운 조합이자, 휴고 시리즈에 있는 다른 여러 제품들 많죠. 휴고 시리즈는 다른 여러 제품들하고 서로 조합을 해서 체결할 수 있는 그런 컨셉으로 제작이 되기도 했고, 그런 결착이나 이런 게 좀 더 재밌죠. 종종 얘기하지만 마치 레고 블록처럼 요 같은 시리즈끼리 짧은 거, 긴 거, 그리고 위아래로 이렇게 결착을 해서 그렇게 시스템을 구성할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코드가 이 수지 같은 이런 제품까지 이어오게 된 저쪽 시작점부터 확장된 포트폴리오까지 이런 구조를 잠깐 파악해보면 이 수지라는 제품에 대해서 좀 더 선명하게 이해가 되는데, 코드의 이 대 조류, 코드라는 회사를 움직이는 두 가지 축을 이렇게 살펴보면 한쪽에는 이 스위칭 전원을 기반으로 하는 그 앰프가 있고, 그 다음에 다른 한쪽에는 자사에서 직접 설계를 한 에프피지에이 방식의 그 디에이씨. 코드의 시작은 원래 그 구십 년대가 시작되기 전에 천구백팔십구 년 앰프부터 시작을 했죠. 그때는 처음 들어봤던 그 스위칭 전원의 앰프라는 굉장히 낯설었던, 그렇게 시작하는 앰프 브랜드로 주목을 받았고, 거기에 이제 이 디에이씨가 맞물려 가면서 그 다음부터가 재밌죠. 이 앰프 쪽 스위칭 전원이나 자사 방식의 에프피지에이나 둘 다 고유의 방식이기도 했지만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독특했어요. 그때까지 하이파이나 하이엔드 앰프에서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그런 디자인 컨셉이기도 했고, 이게 도대체 뭘 형상화한 걸까? 약간은 사차원적인 그런 디자인을, 그 모든 걸 주도한 거는 설립자이자 지금의 씨이오인 존 프랭스가 모든 걸 주도했지만, 이분이 원래 그 우주선 개발이나 이런 쪽에 투입이 됐던 분이라 그 어느 부분은 그 우주선의 디자인, 그 캐노피 같은 거 있죠. 이렇게 유리인데 안을 들여다볼 수 있게 해놓은, 안에서도 물론 밖을 볼 수 있게 한 그런 디자인이 어딘가에 들어가 있기도 하고, 그 독특한 handrail 있죠. 그 자체도 마치 우주 정거장의 디자인을 보는 듯한 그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회사 방식은 전체 시리즈를 쭉 스택을 쌓아 올릴 수 있게, 그래서 이제 뭐 코랄 시리즈 같으면 이렇게 사이즈도 이제 작아지지만 살짝 경사를 기울이기도 하고, 그 전용 도킹 스테이션이 있어서 쭉 쌓아 올라가게 만든 그런 독특한 디자인. 그건 이제 상위 울티마 시리즈나 울티마 레퍼런스처럼 그 대형 시스템도 마찬가지예요. 그대로 하나씩 한 칸씩 쌓아 올릴 수 있게 만든 그런 것들이 코드를 특별하게 했습니다. 디자인적으로도 특별하고, 이건 누가 봐도 코드인 그런 독특한 디자인과 그리고 그걸 다양한 시리즈로 이렇게 확장시켜가는, 그렇게 포트폴리오를 넓혀가는 과정에서 언젠가부터는 굉장히 소형화를 추구했다는 거. 그래서 일반 하이파이 그레이드의 제품들도 rack에다 놓고 쓸 수도 있지만 어느 선부터는 이 tabletop, 그 다음에 모바일 이런 작은 시리즈들로, 물론 어디에 놓고 쓰느냐는 사용자의 몫이지만 이 책상에 놓고 근거리에 놓고 음악을 들을 수 있게 컴팩트한 사이즈의 그 원색 버튼 같은 걸 쓰면서 약간의 키덜트스러운 그런 디자인들에 좀 심취해가는, 물론 그게 데스크탑에서 쓸 수 있게 작아진 이유도 있지만 일반 하이파이적인 용도로 쓰는 제품들에서도 사이즈를 축소시킨 아주 재기가 넘치는 그런 모습과 디자인이 시그너처가 된 게 그게 코드입니다. 이 Chord Suzi는 기본적으로 pre와 파워 조합으로 되어 있어요. 위아래 상하단으로 구성되게 되어 있어서 이 아래쪽이 지금 이게 수지 파워고요. 여기는 도킹 스테이션인데 이쪽에 요만큼을 Suzi Pre로 요 가운데 이렇게 살짝 올라오게 된, 그렇게 딱 끼워 쓰게 되면 완전체가 되는 그런 모습을 하고 있는데, 말씀드렸듯이 처음부터 이 수지는 휴고 시리즈 전체의 어떤 플랫폼이 되게 그렇게 설계를 했어요. 그래서 여기에 휴고 투 디에이씨를 꽂을 수 있고, 지금 이 유에스비 멀티플렉서로 그 외부 기기를 유에스비로 연결할 수 있게 이걸 꽂아놨지만, 여기에 그 투 고 아시죠? 이걸 모바일 시리즈로 잠깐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휴고 시리즈 전용의 컴팩트한 스트리머입니다. 그게 크기는 작지만 대단히 화려한 스펙을 하고 있죠. gapless에 비트 퍼펙트에 뭐 안 되는 게 없습니다. 여하튼 그 투 고를 여기 꽂아서 그대로 전체가 스트리밍 시스템으로 그렇게 변신을 할 수도 있고요. 여하튼 클래식한 프리 파워 조합으로도 그 다음에 휴고 라인업의 디에이씨와 스트리머를 조합을 시킬 수도 있는 그런 형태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이 수지는 작년이죠. 작년 오월 뮌헨 페어 때 처음으로 소개됐는데, 이 수지 또한 그 코드의 플래그십들의 소위 trickle down 혜택을 많이 받은 그런 제품입니다. 그보다 조금 앞섰던 울티마 시리즈들 있죠. 쓰리 Pre나 식스 파워, 또 인티앰프. 이 제품을 개발하면서 생긴 그런 새로운 아키텍처나 앰프 증폭 방식, 거기 투입된 그런 부품들, 어, 이런 것들이 대거 내려와 있는, 그래서 그 울티마 시리즈를 작은 사이즈로 완성한 가장 핫한 라인업인 그 휴고 시리즈의 프리 파워 조합으로 그렇게 출시를 한 제품입니다. 우선 이 아래쪽에 있는 수지 파워, 이 라이팅이 아주 이 코드 특유의 녹색, 빨간색, 흰색 요 아주 키덜트스러운 라이팅을 쓰는데, 이 body가 항공기 등급 알루미늄입니다. 상당히 고급스러운 재질을 써서 제작이 되어 있고요. 말씀드렸듯이 코드가 여태까지 만들어 온 그런 가장 진화된 사이즈만 작은 형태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삼십육 년째 들어가는 코드 고유의 그 스위칭 파워의 육 세대 버전, 그런 전원부를 사용하고 있고요. 울티마 시리즈도 전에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이 방식이 꽤 공이 많이 들어갔어요. 일단 이 육 세대 스위칭 전원은 기본적으로 효율이 높게 만들었어요. 뭐 스위칭 전원 자체도 효율이 높은데 성능을 향상시키면서도 좀 더 전원 소모가 적게 한다거나 그 전원 대비 dynamics나 그런 효율이 높게 만든 그런 방식의 스위칭 전원이고요. 그와 함께 투명도를 향상시킨, 저는 이제 구십 년대에 처음 코드 앰프를 들어봤었는데 그때까지 일반적인 주류가 되는 리니어 전원하고는 좀 이질감도 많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뭐가 장점일까라는 게 뚜렷하게 안 잡혔던 초기 제품들이 좀 그랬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세대별로 진화시켜 가면서 설립자인 존 프랭스가 가장 신경을 많이 쓴 건 역시 리니어 전원, 특히 A클래스 동작을 하는 그런 앰프들의 투명도 있죠. 그걸 따라잡으려는 그런 노력이 굉장히 많았고요. 이 제품도 바로 이전 버전보다 투명도를 높인 그런 제품으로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들어간 독특한 증폭 방식이 슬라이딩 바이어스 방식이라는 게 있어요. 그게 제가 대략 이해하기로는 이천 년 초반에 크렐 앰프에서 처음 선을 보였던 유사 방식이 있어요. 그러니까 bias를 한번 건 다음에 신호가 변동이 돼도 한동안 유지를 했다가 다음 신호가 올 때 빠르게 반응할 수 있게 만든 그 크렐 케이에스에이 시리즈들이 그래서 유명해진 거잖아요. 그거와 약간 유사한 방식으로 그렇게 읽혀졌습니다. 여하튼 그런 슬라이딩 바이어스 방식으로 동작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출력단이 듀얼 모노 구성으로 되어 있는 그 모스펫을 씁니다. 엠오에스펫. 울티마 시리즈 얘기할 때 기억을 잠깐 떠올려 보면 존 프랭스가 뭐 발도 넓은 사람이라 여기 들어간 그 출력석, 그 엠오에스펫을 새롭게 개발하려고 뭐 벨 연구소부터 케임브리지 알앤디 팀 이런 데 연락하고 그 미세하게 맞춰가면서 그렇게 해서 새로 완성한 그런 출력석을 사용하고 있는데, 그거를 그대로 지금 수지 앰프에 투입을 시켰습니다. 그걸 듀얼 모노로 그렇게 구성을 하고 있는데, 그렇게 만든 이유 중에 하나가 저임피던스 구동이 뛰어나게 하려는. 그래서 울티마 시리즈들은 출력도 출력인데 저임피던스로 떨어지는 스피커 구동력이 대단히 뛰어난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는데, 수지 또한 그렇습니다. 음, 여기서부터가 좀 중요한 얘기인데, 수지를 어떻게 쓰느냐 이거에 대한 부분인데, 그렇게 듀얼 모노로 새로 만든 bipolar 트랜지스터 그 엠오에스펫을 쓴 이 수지의 출력이 삼십 와트예요. 그러니까 이 삼십 와트라는 출력은 어떻게 써야 되는지가 몇 가지 사례가 있는데, 그거를 음악을 듣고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삼십 와트에 코드의 최신의 모든 기술이 투입된 휴고 라인업의 새로운 콤팩트 앰프 수지는 어떤 소리를 내는지 수지 파워와 휴고 투 이 조합으로 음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들어보시죠.
Carbon, aluminium, vélo, titanium. Carbon, aluminium, vélo, titanium. Aérodynamique. Carbon, aluminium, vélo, titanium. Carbon, aluminium, vélo, titanium.
이게 어떤 표현으로 하면 약간 완, 이제 비로소 완전체라고 해야 될까요? 이 수지는 원래 코드의 그 에스피엠이나 이런 클래식 제품들 있죠? 그 제품들을 이렇게 뭐 코랄식으로 디자인 자체 포맷을 바꾼 게 아니라 원래 사이즈 그대로 미니어처로 만든 그런 모습을 하고 있어요. 그동안 이제 이 제품 기다리면서, 그리고 지금 이 촬영을 하면서 이제 음악을 여러 개 들어보면서 드는 생각은, 이 제품은 기본적으로 가까운 데 두고 듣는 제품이에요. 그러니까 가장 일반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용도는 데스크탑이에요. 내 책상 어딘가에 이렇게 크지 않고 내 시야를 가리지 않고 책상 전체를 시청실이라고 한다면 그대로 축소된 사이즈의 코드 앰프를 보고 있는 듯한 딱 그런 미니어처. 전기도 들어와서 불도 반짝거리고 여러 가지 인터페이스를 갖추고 있지만 저기서 과연 소리가 날까라는 그런 궁금증이 일다가 스피커를 연결해서 들어보면 거기서부터 경이로움이 시작이 되는 거죠. 그래서 수지는 일반적인 능률 혹은 소형 스피커를 이렇게 약 일 미터 정도? 일 미터가 넘지 않는 거리에서 데스크탑에 놓고 스피커를 책상 위에 놓든 아니면 책상 바깥쪽에 스탠드를 세우고서 듣든 그렇게 해서 연결해 듣기에 일단은 최적인 그런 제품으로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출력이 삼십 와트인 거예요. 음악을 들어보면 딱 삼십 와트 내에서 일어날 수 있는 모든 일, 코드가 할 수 있는 모든 일, 그걸 소출력으로 완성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해당되는 제품은 일단 작은 스탠드 거치형 bookshelf들이 들어갈 거고요. 그렇게 해서 출력이 백 와트, 이백 와트 되는 그런 앰프로 드라이브한 삼 미터 이상의 거리에 이렇게 멀찍이서 앉아서 듣는 그런 앰프가 아니라 가까운 거리에서 딱 또렷하게 보이는 그런 앰프의 스펙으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staging도 스피커 폭을 약 한 일에서 일 점 오 미터 정도로 잡으면 그 안에서 일어날 수 있는 모든 입체감, holographic한 느낌, 그 다음에 밸런스, 이런 것들을 다 갖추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은 완벽한 미니어처 상태로 들어가는 그런 제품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을 책상 앞에 놓고 스피커를 두 개 놓고 음악을 듣기 시작하면 다시 좀 뒤로 물러나서 큰 스피커로 들을 생각이 한동안 들지 않을 것 같아요. 이게 훨씬 더 재밌습니다. 왜 그러냐면 출력이 높아지면서 일어나는 굉장히 불편한 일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공간이 넓어지는 건데, 공간이 넓어지면 원래 스피커에선 제 소리를 냈는데 공간이 넓어지면 생기는 그런 왜곡과 울림, 이런 게 항상 고민이잖아요. 근데 지금 같은 상황, 데스크탑에서 이 삼십 와트로 완성한 그 스펙 내에서는 그런 것들에 대한 고민이 일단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책상 너머 저 스피커 뒤쪽만 잘 세팅해주면 그런 것들에서 거의 해방이 될 수 있는, 그렇게 들으라는 게 일단 첫 번째예요. 그 안에서 나오는 이 수지의 소리는 이렇습니다. dynamics가 아주 잘 나와요. 크라프트베르크의 티타늄 같은 곡을 들어보잖아요. 그 처음에 딴딴 때리는 금소음이 지나고 나서 미드레인지 베이스로 내려가는 그 짧은 비트들 있죠. 그게 대단히 선명하게 잘 들립니다. 그 듀얼 모노 구성의 저임피던스 구동이 뛰어난 그 출력단이 베이스를 아주 호쾌하게 잘 울려줘서 그 낮은 음이 될수록 대단히 선명하면서도 호쾌한 dynamics를 들려줘서, 그래서 그 세계에서 다시 원래 사이즈로 복귀하고 싶지 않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들리는 건 역시 Chord의 신형답게 육 세대 스위칭 전원을 사용한 앰프답게 빠르고 신호가 굉장히 복잡하게 된 그런 소리를 풀어내는 해상력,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그런 신호를 풀어내면서도 끝을 예리하게 만들지 않고 상당히 매끄럽게 나오게 한다는 데가 있어요. 느낌이 약간은 A클래스 동작하는 앰프를 듣는 그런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그때마다 자꾸 머릿속에 떠오르는 게 그 linear bias 동작하는 그 방식과 울티마 시리즈에서 새로 만들었던 그 새로운 bipolar 트랜지스터, 요 둘이 그런 매끄러운 소리를 컨셉으로 해서 그렇게 제작되어 있는데 그게 삼십 와트로 축소되면서 그 소리가 조금 더 잘 들리는 것 같습니다. 그 다니엘 트리포노프가 세르게이하고 같이 연주하는 라흐마니노프의 두 대의 피아노를 위한 모음곡 이 번 그 타란텔라를 들어보면 이 피아노 두 대로 연주하는 대단히 빠르고 복잡한 얼개 신호들이 동시에 쏟아지는 그런 곡이잖아요. 그 빠르게 동작하는 피아노 건반과 그 harmonics들이 아주 잘 풀어져서 보여요. 마치 그 여러 레이어를 색깔을 다르게 이렇게 끼워 넣어서 서로 구분이 잘 되어 보이게 하는 뭐 그런 느낌처럼, 아무리 얼개가 복잡하고 신호가 많아도 그게 혼탁해지거나 서로 섞여 보이지 않게 그렇게 선명하게 보이기도 하고, 그리고 그런 과정에서 음을 선명하게 하느라고 음을 거칠게 한다든가 그런 느낌이 없이 이게 매끈하다는 거, 그렇게 해상도가 나오면서도 음끝이 매끈하다는 거, 이 부분이 대단히 좋게 들렸습니다. 그러니까 크고 출력이 높은 앰프들에서는 발견이 잘 안 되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이 앰프를 사용하는 분들은 분명히 일반적인 스피커 배치와 시청 거리를 두고서 그렇게 사용할 분들이 많을 거라서, 물론 Chord도 이 제품을 데스크탑 전용으로 쓰라고 만든 그런 앰프는 아닙니다. 데스크탑에 좀 더 많은 부분이 장점이 많이 발휘되도록 그렇게 만들었지만 일반적으로 쓸 수 있게도 만들었는데, 다만 정확한 용도와 사용 방법을 알아야 되는 게, 삼십 와트 출력의 고순도로 음악을 듣기 위한, 집중해서 음악을 듣게 만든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스피커 선별이 상당히 중요해요. 지금 같은 오디오 벡터의 알쓰리 아르테 같은 제품은 이 앰프로 드라이브 하기에는 일반적인 다이나믹 레인지가 약간 축소됩니다. 그러니까 출력이 작은 데서 오는 큰 소리를 낼 때와 작은 소리를 낼 때가 그 편차가 대출력 앰프만큼이 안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일반적인 dynamics가 충분한 아까 그 크라프트베르크 같은 곡을 들었을 때는 이 거리와 한 약 삼 미터 정도 떨어져서 들어도 크게 상관이 없는데, 볼륨이 조금 작은 일반적인 클래식 대편성곡 같은 걸 들어보잖아요. 그럼 음압 레벨이 낮아지는 만큼, 그러면 음압 레벨에 따라서 그 다이나믹 레인지가 꽤 많이 축소가 돼요. 그럴 경우에는 같은 스피커로 들으려면 볼륨을 높여서 듣던가 아니면 그렇게 들을 용도의 스피커를 설정해 주는 게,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들은 이 오디오 벡터 알쓰리 아르테도 능률은 그렇게 낮지 않아요. 구십 점 오 데시벨 그 정도 되고 대역이 굉장히 넓은 그런 스피커인데, 아시다시피 베이스가 isobaric 구조로 돼 있고 저음 내기가 쉽진 않은, 그러니까 저임피던스 구동이 아니라 dynamics가 내기가 쉽지 않은 그런 스피커인데, 만약에 수지로 이 거리에서 일반적인 사이즈의 시청실에서 음악을 듣고 싶다 그러면 우퍼 구경이 크더라도 능률이 높은 스피커를 선정해주면 그러면 수지하고 굉장히 잘 맞을 거라는 그런 예상을 좀 해봤어요. 그 삼십 와트 출력을 잘 활용하면 이보다 출력이 높은 그런 앰프들에서 안 들리던 소리들이 들릴 수 있습니다. 아마 이 앰프를 사이즈를 작게 만들었어도 백 와트, 이백 와트 출력을 넣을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은 이유는 이 사이즈하고의 위화감 때문일 거예요. 이 사이즈에 맞는 그런 데스크탑에서 들었을 때 최적의 소리, 이보다 출력이 큰 앰프들보다 조금 더 순도가 높고 넓은 공간에 생기는 왜곡을 피할 수 있는, 그렇게 좀 더 완벽하게 들어보라는 그런 의미의 스펙이라고 좀 읽혀져서 이 수지 앰프는 그렇게 듣는 게 메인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래 스펙으로 원래 공간 사이즈와 그런 배치로 수지를 사용하고 싶으시면 저임피던스 구동이 잘 된다고 그랬으니까 대구경 우퍼도 괜찮을 거예요. 물론 이 자리에서 매칭을 해보고 드리는 말씀 아니지만 제가 여러 곡을 들어본 느낌으로는 대구경 우퍼도 괜찮아요.
십 인치 넘어가는 십 인치 이런 우퍼가 달린 그런 능률이 높은 스피커들이 있죠. 대표적으로 혼 스피커가 들어갈 거고요. 저음 구동을 타이트하게 잡으면서 고음을 이쁘게 내야 되는 그런 스피커들이 있으면 수지 같은 앰프에 한번 떠올려 보시면 잘 맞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여러 가지 이유로 눈앞에 나타날 때까지 시간이 꽤 걸린 코드의 신제품 수지 육 세대 스위칭 전원 방식의 dual 모노 구성의 울티마 시리즈에 들어간 MOSFET을 사용한 저임피던스 구동에 뛰어난, 그리고 sliding bias 방식을 채택한 그런 수지 파워 앰프로 휴고 시리즈에 있는 휴고 투와 integration 두 개 층으로 되어 있는 완전체로 그렇게 소리를 들어봤습니다. 이 제품을 사이즈만 작은 엄청난 쇼를 해줄 뭐 그런 앰프로 기대하실 분들은 많지 않지만, 다시 말하지만 이 제품의 용도는 코드의 모든 기술이 다 집약이 되어 있는 그런 고순도 소리를 듣기 위한 작은 공간과 거기에 맞는 스피커를 활용한 그렇게 음악을 들으라는 제품이니까 이 제품의 용도를 감안해서 메인으로 쓰실 분들과 서브로 쓰실 분들 굉장히 다양한 오디오 파일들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뭐 시청에도 있다고 들었는데 많이들 와서 좀 들어보시고요. 늘 얘기하지만 본인이 제일 잘 알고 있는 음악으로 몇 개를 들어보시면, 본인 늘 얘기하지만 본인이 제일 잘 알고 있는 음악 몇 곡을 들어보시면 수지가 어느 정도의 제품인지 바로 판가름이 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은 코드의 신제품 수지를 오늘 살펴보고 음악을 같이 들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